안녕하세요. 부동산 단짝 뉴스타 공인중개사입니다. 전주의 사 대 신규 택지지구는 혁신, 만성, 에코, 효천입니다. 혁만, 에효로 칭하시는데요. 오늘은 효천지구에서 가장 먼저 입주를 시작해 이제 이 년이 되어가는 효천지구 우미린 더 퍼스트의 주변 입지에 대해 알아보고 저희 매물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면서 안내하겠습니다. 수영장, 학교, 공원, 병원, 마트, 진짜 가까운 신도심 아파트, 전주 효천 우미린 더 퍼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전주의 사 대 택지지구인 만성, 혁신, 에코, 효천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서부 신시가지와 효천지구가 가장 인접해 있습니다. 신규 택지지구 조성 초반기에는 인프라가 부족해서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는데요. 효천지구는 근거리에 서부 신시가지가 있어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전주의 서남쪽에 위치한 효천지구에서 전라북도 내 각 행정구역으로 이동 시 예상거리입니다. 익산, 김제, 정읍, 임실 같은 경우는 사십 분 이내에 도착 가능하시고요. 군산, 부안, 진안도 한 시간 이내에는 도착 가능한 거리입니다. 효천지구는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우미건설이 사업비 천사백이십팔억 원을 들여 조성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입주한 효-, 전주 효천우미린 더 퍼스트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 유월에 천백이십 세대가 입주하였고, 전주 효천 리버클래스 아파트는 십구 년 십일월에 팔백십팔 세대, 전주 효천우미린 더 프레스티지 아파트는 이십 년 일월에 천백이십팔 세대, 효천 대방 노블랜드 에코파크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천삼백칠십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이렇게 파랗게 표시된 부분이 단지 내 상가이고요. 현재 단지 내 상가는 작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서부 신시가지와 이어진 상가, 그리고 이쪽의 상가, 그리고 삼천교가 마저 개통되면 삼천동 쪽으로 이동도 용이해지리라 생각됩니다. 또한 이 핑크색 부분도 지금 계속 상가가 들어서고 있는 중이며 이쪽에 정형외과 부지로 확정되었고요. 또 현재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도 거의 완공되어 가고 있습니다. 전주 효천 우미린 더 퍼스트 안내입니다. 주소지 전주시 완산구 효천중앙로 십일 번지, 대지면적 육만 이천오백삼십오 제곱미터, 만 팔천구백십칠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 유월, 세대수는 천백이십 세대, 총 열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층은 이십 층, 고층은 이십오 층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천오백삼십 대로 세대당 일 점 삼육 대입니다. 면적은 모두 구삼십삼 평형으로 A, B, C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타입별 구조도입니다.
먼저 A타입입니다. 전통적인 A타입으로 포베이 구조입니다. 침실과 거실 두 개의 침실이 이어져 있고 이 두 개의 침실은 선택형 벽체로 방을 넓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방수는 세 개, 욕실수는 두 개이고 해당 면적 세대수 육백구십사 세대로 천백이십 세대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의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B타입입니다. 똑같이 포베이 구조고요. 전통적인 타입인데 여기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방수는 네 개, 욕실수는 두 개, 해당 면적 세대수는 삼백이 세대입니다. 현관 앞에 있는 침실 두 개는 선택형 벽체로 확장해서 넓게 쓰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C타입입니다. C타입은 투베이이긴 하지만 남동과 남서 두 곳의 조망을 함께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 내 배치도입니다. 이쪽이 주출입구, 이쪽이 부출입구인데 부출입구는 회전교차로로 해서 이쪽에 이 차가 입주해 있는 상황입니다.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육 동, 백칠 동은 전체 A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백삼 동, 백오 동은 전체 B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백팔 동부터 백십이 동까지는 A, B, C타입이 모두 함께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구도심은 주변이 정리되지 않았지만 생활 기반이 갖춰져 있고 신도심은 주변이 정리되었지만 생활 기반이 많이 없다고들 생각하고 계신데요. 효천지구 같은 경우는 서부 신시가지와 도로 하나 사이의 근거리이고 삼천동과도 근거리여서 입주 후 이 년이 지난 지금은 생활하기가 몹시 편안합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도 삼월에 개교한 전주 효천초등학교가 아주 인접해 있고 선 이 단지 더 프레스티지 주출입구 앞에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개원한 공립단설유치원 전주 푸른샘 유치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기에도 만족스러운 환경입니다. 신규 택지지구일 경우 학교가 부족하거나 없기도 하여 멀리 통학하기도 하는데요. 서부 신시가지 삼천동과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반경 이 킬로미터 안쪽에 많은 중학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학교 알림이에서 나오는 학업 성취도 순이고요. 여기 우전중학교가 두 번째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학교는 근거리 배치로 우전중학교로 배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등학교도 반경 이 킬로미터로 보면 네 개가 들어와 있고요. 그 중에서도 상산고, 호남제일고는 학업 성취도가 높은 학교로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 내 중앙에서 완산 수영장까지 거리를 재봤더니 팔백 미터인데요. 아이들과 손잡고 걸어갔다 오기에도 괜찮은 거리이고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거리라고 생각됩니다. 단지 내 상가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곳이지만 근린 상가만 있는 상태고요. 신시가지 쪽으로 빨간 표 한 부분에 이렇게 많은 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삼천동으로 넘어가는 이쪽 상가에도 병원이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십니다. 마트는 단지 내 마트도 있고 요즘은 배달도 많이 이용하시지만 대형마트를 가시면 아이 쇼핑도 하고 아이들과 활동하는 시간도 가지실 수 있잖아요. 일 점 오 킬로미터의 홈플러스가 위치해 있고 그 바로 옆에는 씨지브이 전주 효자점이 있어서 쇼핑도 즐기고 영화도 보실 수 있는 여가 활용에 좋은 위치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로드뷰상으로 보이지 않는 게 뭔가 있을지 찾아봤는데요. 음, 이천이십 년 팔월 네이버 로드뷰에는 더 프레스티지 앞에 이렇게 공사 중인 모습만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직접 가서 촬영한 아까 말씀드렸던 올해 삼월에 개원한 공립단설 푸른샘 유치원입니다. 바로 단지 앞에 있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도 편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삼천교로 넘어가는 곳에 있는 리버클래스 앞쪽의 상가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네이버 로드뷰상으로는 그래도 많이 비어있는 모습 보이시는데요. 저희가 이십, 이십일 년도 유월에 가서 직접 촬영한 모습입니다. 빈 곳은 거의 없고 병원, 커피숍, 반찬 가게 등 많은 상점이 들어와 있습니다. 저희 매물 안내해드리면서 찍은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백십일 동 중층의 오 호 라인에서 촬영한 사진이고요. 이쪽 넓게 앞쪽으로 트인 모습 보이시죠? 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백십이 동 중층의 일 호 라인에서 촬영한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보이는 곳이 공사 중인 삼천교입니다. 매물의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 외에도 전주 효천 우미린 더 퍼스트의 다양한 동과 호수가 있으니 매물 문의 바랍니다. 신도심이지만 서부 신시가지로의 접근성이 좋고 유치원부터 초, 중, 고등학교까지 인접하며 병원, 마트, 수영장까지 가까운 깔끔한 효천우미린 더 퍼스트의 소개를 마치며 매물 접수 및 매수 문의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